학과 이름만 들었을 때는 지구과학 공부를 많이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화학 공부를 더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환경하면 가볍고 막연하게 환경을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할 줄 알았는데 어, 오염물을 처리하는 방법과 원리처럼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내용을 많이 배웠습니다.
한 학년에 삼사십 명의 소수과인데도 불구하고 워낙 다들 활발해서 공대 사람들은 그 무뚝뚝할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막상 입학해보니 모두 다 친절하셔서 좋았어요. 아무래도 그게 환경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 아닐까요?
저희가 정말 다 좋은데 학과 특성상 다른 공대에 비해 팀플이 조금 더 조금 <laughs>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.
이거 빼곤, 이거 빼곤 만족합니다.
아, 이거 빼곤 좋아요.
학과 엠티는 물론이고 선후배끼리 짝을 이루어서 막 자체 볼링 대회도 하고 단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았습니다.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대면 모임은 하지 못하는 대신에 또 온라인 게임 대회 같은 행사로 선후배끼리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있어요. 그 빨리 코로나 상황이 괜찮아져서 후배들도 만나서 함께 어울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환경에 대해 집중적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환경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흥미롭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. 환경에너지공학과로 오세요. 오세요.